펌프복이 또 있죠.
자,
자, 지금 다 못 드시고 오신 것 같은데, 자, 그러면 마술사가 먼저 식사 좀 하겠습니다.
어. 아이고, 죽겠네.
아, 바나나가 엄청 바나나네. 엄청 큰 바나나네.
아유, 아유, 큰일 났네. <laughs> 어, 땀나겠다. 아, 오.
나오네. 먹었는데 그래 만들고.
오. 이거 아니야?
어, 어, 아이고요. 아이고. 마술하는 것도 힘들겠다.
어.
오, 우와.
고맙습니다.
와.
신문지 마술로 마무리 해볼게요. 자, 이 주 전에 마-, 어, 영국의 폴포즈가 왔다 갔죠. 자, 폴포즈 씨와 제가 삼 년간 이천십 년부터 여덟 번의 단독 공연을 같이 둘이만 했는데요. 그때 맨 마지막에 했던 마술을, 어, 보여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음악 주시죠. 자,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사람사랑 꽃사랑과 함께하는 오늘 이 시간, 최근 우리나라에 안타까운 재해가 참 많았죠. 우리 부다페스트 사건도 그렇습니다만, 우리 수십 년간 자라왔던 나무와 수백 년 살아왔던 자연이 산불로 인해서
아빠 가자. 아빠 여기 가자. 응. 여기 마트 가자. 여기 마트 가자.
다 타버리고 삶의 터전과 그 모든 것들이 순식간에 날아가고 그동안의 추억이 담긴 모든 것들이 다 송두리째 사라져버린 그런 강원도의 많은 그런 우리의 시민들, 우리의 또 이웃이 있었습니다.
아빠 마트 가자. 여기 마트. 여기 마트.
자, 오늘 그들을 위해서 제가 바라기는 이제 상처받은 그들에게 여러분들의 사랑을 통하여서 그분들에게 이제부터 모든 것이 회복되는 좋은 뉴스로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와. 되게 웃기.
여러분, 여기 오신 분들 서로 이제는 나보다 남을 더 좋게 여기고 무엇보다 상대적 열등감을 가지고 상, 어, 살, 어, 살지 마시고 이제부터는 우리 봉사하면서 무엇보다 우리 상처받은 그 어르신들과 그런 자연을 잃어버린 많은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 함께 사랑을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어, 어.
이런 나무는 이제 다시 꽃을 피울 겁니다. 씨앗이 나오고, 그죠? 자, 여러분들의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 이 작은 사랑들이 모이면 우리 더욱더 크게 또 성장하는 그런 나무처럼 여러분들의 사랑의 나무, 희망의 나무, 자, 우리 모두 함께
오. 와.
자, 사랑을 함께 키워봐요.
자, 오늘 여러분들이 주신 사랑을 통하여서 오늘 별처럼 빛나는 우리 사람들의 또 희망을 또 가져가 보기를 원합니다. 자, 혹시 알고 있나요? 오늘 밤에 별이 안 뜬다죠?
네.
그죠? 오늘 여기에 눈동자들이 별처럼 빛나시기 때문에 전혀 지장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앞으로 어, 우리 같이 펴줘보세요. 여러분들 모두가 우리 희망의 별처럼 함께 빛나는 사랑으로 봉사를 함께해요.
어. 와. 음.
어, 저 회장님 좀 도, 도와주시죠? 우리 높은 곳에 올라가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사다리. 자, 여러분, 우리 왼손 잡아주시고 살살 우리 잡아주시고요. 자, 여러분들, 우리 아주 예쁘게 탐숙 열매 열매를 따기 위해서는 또 우리 사다리가 필요하죠. 자, 여러분, 한 계단 한 계단 우리 올라가는 바로 희망의 사다리. 자, 여러분, 우리 사람사랑 꽃사랑 여러분 함께하는 우리 봉사자분들 모두 자, 희망의 사다리가 되어서 자, 우리 강원도민들을 위로하시고 자, 쭉 내려보세요. 예, 자, 잡아주세요. 자, 우리 봉사의 사다리 함께 합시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 강원도민들의 우리 상처와 스트레스 모든 고통이, 자, 고통이여 사라져라. 예, 감사합니다. 봉사자분들.